뭐 전기 뿌릴 필요가 없어.
음, 그냥 뭐
옷처럼 따였단 말이야.
이거
우와.
전기 빼?
음. 아, 거기 저기라.
음.
그래도 저거 올려놓으면 되지.
뭐 나중에.
이거 쟁반.
음.
나도.
자, 바니님 한마디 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께.
아치. 그런 헛소리 좀 하지 마.
<laughs>
술이나 따르세요.
아, 이게 유튜브에 또 올릴 수도 있잖아.
아, 유튜브 얘기하지 말라고. 올려.
그래도 한- 한마디 해봐.
술 따르세요.
아, 참. 그렇게 야단을 치세요.
헛소리 하지 말고.
뭐, 어우, 안 되겠다.
어! 그 뭐야. 그거 딱 맞게 해야지. 저런 허당.
아하.
됐어.
맥주 한 잔에.
응, 술. 됐어. 음, 뜨겁다.
자, 오늘 건강검진도 받고 결과도 좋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내년에도 건강하게 삽시다.
건강하게 잘 삽시다.
이 좋은 거 많이 즐기면서. 아,
아, 술도 못 먹을 뻔했네. 손 닦았어?
안 닦았어.
손 닦아야지 쌈을 먹지.
괜찮아.
한 쌈 하시오.
Thank you입니다.
입 갖다 대.
아,
오랜만에 한 쌈을 하고. 너네 줄 거 없어.
고기 맛있는데, 응?
응. 막 기름 있는 거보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.
그래.
응.
아우, 나도 젓갈 좀 줘.
젓가락 여기 있어. 당신 옆에 쌈 묻었어.
닦아줘. 아, 닦아줘.
여기 불똥 튀어.
입술로 닦아줘. <laughs>
콧물 찔찔 나고. 거기 가서 저기 장갑으로 좀 닦아.
네가 이렇게 손으로 닦아줘 봐.
당신이 약간 이렇게 손 여기 있어.
아, 이렇게 손으로 닦아줘 봐.
안 싫어. 들어. 아, 저걸로 닦아 빨리. 여기 휴지 없나 물휴지? 나와 있는 건? 음. 음, 깻잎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 굴도 먹어요. 이거 싸줄게 내가. 야채랑 먹어야지. 당신 쌈을 안 먹잖아. 이거 먹으라니까. 씨. 한겨울에 먹는 비싼 야채인데. 음, 크다.
건강에도 좋고. 그러니까 더치 오븐에다도 한번 그 삼겹살 수육 한번 해보고.
음, 통삼겹. 음.
뭐 배추 그런 거 넣고 해야 되잖아, 야채. 그때 한번 했을 텐데.
어, 어떤 놈은 뭐 사과 여섯 개 뭐.
음, 사과는 맛있겠다. 사과, 양파.
근데 너무 아깝잖아. 사과 버리는 거
음, 지금 사과 버리는 게 어딨어?
미나신에서 그 버리는 거 주워다가 육하면 어차피 그거는 이게 쪄가지고 없애는 거거든. 국물만 빼고 향만 빼고.
음.
그러니까 버리는 사과를 해야 된다고.
아니면 사과 주스 한 방울 넣어.
에이, 한 번 가지고 안 돼요.
원래 물 없이 하는 거래, 막.
그 사과 여섯 개 넣는다는 게 그만큼 거기서 수분이 나온다는 소리지.
여보, 굴 먹어. 음, 겉절이에 굴 먹으려고 그랬는데.
너무 멀었어. 자,
맥주.
받으시오. 소주도 더 넣어줘?
음. 음, 동영상 찍어서 종성 그 애들 카톡방에 보내, 여보.
어디에다?
애들 카톡방에.
그러니까
음, 음. 우리 이러고 있다. 줘봐. 저기는 소음을 껐구만. 음.
어디에? 그러면 아니 원래는 나올 거 아니야.
안 나와, 원래도 거기 꺼놓으면.
걔네 아 보내도 안 나온다고?
음, 그거 켜야 돼. 당신 그게 꺼져 있어.
또 꺼졌어.
안 찍혔네.
어?
줘봐.
안녕하세요, 바니예요.
아, 쩝쩝대고 영 안 좋다, 이거.
<laughs> 지금
음, 다시 찍어. 음, 이렇게 찍어.
누가 쩝쩝대? 어? 당신이?
그냥 이렇게 노는 걸 이렇게 찍어. 꼭 그렇게 하지 말고.
여보 십 초 보내는 건데.
어?
스탠바이 큐 하고.
스탠바이 큐.
짠! 행복한 날 되세요.
그 얼굴 돌리면 이 사람아 그냥.
아, 고만 찍어야지. 행복한 날 되세요 하면.
내가 컷 해야지 <laughs> 끝이지.
컷해야 또 시킨. 저기 다 찍히고 있잖아 지금.
야, 근데 소리가 왜 안 나?
음소거로 돼 있나 보지. 몰라 나도.
부러워서 우리 한 잔.
부러워서 우리도 한 잔.
예! 누구세요?
두, 두 분이 그 혀가 돌아갔는데?
어?
혀가 돌아갔어.
혀가 돌아가.
<laughs> 돌아.
아, 이제 시작인데.
아, 정혜 씨, 야, 오늘 분위기 좋네.
야, 그러면 들어봐.
어.
충환이 네 시에 와서 나를 당구 쳐가지고 나를 죽였어, 충환이가.
<laughs>
그렇게 찰스란 거야. 집에 당구 하나 숨겨놨다고 당구.
어.
우리 아직 유섭이랑 경훈 씨가 안 와가지고 충환이 아직 상에 들 차렸는데 일단 상 차려놓고 다시 연락할게.
어, 그래. 야, 그 누구, 지금 누구 모였어?
이게 안 보여? 이렇게 두고놈이야.
응, 응.
어, 안녕. 어, 안녕하세요.
아직 우리 한 팀 와서 한 팀이 안 왔어, 유섭이네가.
한 팀이 아직 안 왔네, 유섭 씨네.
어, 유섭이 아직 안 왔네.
응.
윤만 씨 안녕.
어.
안녕.
이따 상 차려놓고 전화. 나 거의 안 지금 아유 몰래.
야, 지금 시간이 일러.
응. 맞아. <laughs> 얼마 안.
<laughs> 지금 그놈이 뭐 네 시부터 갔으니까 그렇지.
맞아.
지금 한 여섯 시 됐어? 여섯 시 넘었어.
뭐 이상한 거 타는 냄새가 나?
내 못 탔겠지 뭐.
아.
못 탔어?
응?
응?
응? 이거 코도 빼.
어휴.
왜?
어, 신발 탔어.
<laughs> 아, 그러게 고무 타는 냄새.
<laughs> 신발 뚫어졌어.
아, 불똥 떨어져서
응.
고무 타는 냄새가 난다 했어.
이게 신발 뚫어진 거야.
음.
당신 얘기 안 했으면 여기서 불똥 타는 거, <laughs> 불똥 타는 거 몰랐어.
자고 있어? 여보 코도 빼, 위험해.
코다. 마지막 레디 액션. <laughs> 한마디 하셔야지. 자, 우리의 내일을 위하여,
여보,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하면서 술 먹으면 어떡하냐?
우리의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, 우리의 내일을 위하여.
그래봐야 뭐 맥주 한 캔에 소주 한 병이니까. 음, 어우, 이 숯불 너무 좋다.
지금 그런 숯불이 계속 만들어져 가지고 지금 바켓으로 하나야.
그래? 음, 그래?
왜?
야채 좀 먹어.
그러니까 캠핑 갈 때
음, 비싼 야채를 좀.
저 숯불을 가져가자.
캠핑에 숯불 못 피게 하는 데가 많잖아.
일단 우리 캠핑장은
음, 숯불 가능해?
그, 그 나무는 안 돼도 숯불은 되는 거야.
음.
일단 저 가져가서,
밥 괜히 했네. 밥 안 먹어도 되겠네. 음, 깻잎이 너무 맛있다.
응?
깻잎이 너무 맛있다고.
우리 이쁜 보금이한테도
응.
문자를 보내줘야 돼.
하지마. 걔 아직 출근 안 했어. 퇴근 안 했어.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초치지 마. 응?
어?
엄마 아버지는 걔네들 열심히 일하는 시간에 한잔 하잖아.
우리는 이 시간밖에 없잖아.
하지 마. 아, 하지 마. 배고프대잖아. 우리 먹는 거 보면 보미가.
나는 우리 보금이가 제일 이뻐.
당연히 제일 예쁘지.
근데
야옹 그만해.
근데 문제는 술만 먹
응. 술만 먹으면 이거. <laughs>
술 먹으면 생각나고.
평상시엔 생각 안 나다가 술만 먹으면 생각나지, 보금이가.
아니지. 평상시에는 생각나도
뭐 <laughs> 애인이냐? <laughs> 술만 먹으면 생각나게? 아, 이상한 아저씨.
평상시에는 이제 대할 자신이 없고 술 먹으면 보고 싶고 얘기하고 싶고 그래.
응, 술 먹으면 말하고 싶고.
그게 며느리인 것 같아.
맞아.
며느리가 쉽지만은 않아.
그럼.
근데 이뻐도 뭐라고 할 말이 없는 거야.
이쁘다 그러고 그래 하긴.
어? 그러니까 전화해도
이쁜데.
술주정밖에 못하는 거야. 뭐 뭐라고 얘기할 수가 있냐. 내 감정을 뭐 얘기해서 뭐 받아낼 수가 있냐.
음, 이쁜데.
우리처럼 대화를 할 수가 있냐.
음.
그냥 느끼는 거야. 느끼는 것 같아.
근데 느껴지기 힘들어. 내가 며느리 돼봤는데
그러니까 그 술 먹을 때의 감정이지.
한치 걸러 두치라고 그 마음 알, 헤아리기가 쉽지는 않아. 또 전화하려고?
그냥 아니야, 이거 뭐가 꺼지는 것 같아. 당신도 며느리하고 시어머니도 하고 그랬지만은 옛날 며느리, 옛날 시어머니, 지금 며느리, 지금 시어머니 그 입장이 다르잖아.
음. 얘 왜 연기 나지? 바짝 안 말랐나?
그런 거 있지.
너무 두꺼워서 그런가 보다.
어, 그런 거 있지.
티를, 저기를 태워봐, 여보. 피.
피는 이제 그 맨 처음에 어.
불 질를 때? 니들 이제 갈래? 한 점씩 다 먹었지? 점돌이, 엄마 한번 만져보자. 점돌이, 한번 만져보자. 내가 고기를 몇 점을 줬는데 너는 내가 밥 주고.
여보 이쁜 며느리한테 전화 한번.
아, <laughs> 결국은 전화를 해요.
응.
아이고, 동영상을 보냈네. 여봉이가 이런. 아,
근데 당신은 너무 이뻐.
<laughs> 아, 변태.
<laughs> 이게 봐봐.
아, 변태.
어?
그만하세요. 그러지 마세요.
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하세요.
또 시작이다.
이게
그만하세요. 아우, 쌈 별로
지금 배터리가 나가가지고,
먹고 싶은데. 쌈 먹고 싶은데 고기는 안
야, 이 옆모습 하며 그건 안 나오고 지금 얼굴만 나와. 이게 가까워서.
음.
한마디 하세요.
네, 끝내세요. 한잔합시다.
아이고.
그, 저, 끝도 없이 모르다가 그 내 꽃 좀 밟지 마. 컷. 컷.